자, 이게 시작 인바디 골격근 양이고요. 이게 2주차 끝나고 골격근인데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이번에 골격근이 24.2 시작 골격근으로 돌아왔습니다. 헤헤헤, 으헤헤. 원래 정석으로 따지면 시작 골격근까지 가면 3주차를 다시 하는 건데 그때 2주차 끝나고 잰 골격근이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거의 다 원상복귀가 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저번에도 3주차까지만 하고 4주차를 못 해봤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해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4주차 가겠습니다. <laughs> 박용우 박사님도 굳이 그렇게 막 4주차를 갈 필요 없다. 원래 4주차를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골격근이 시작을 넘어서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없다곤 하지만 저는 4주차 진행할게요. 괜히 정석대로 안 하니까 찔려서 말 많아지는 것 봐. <laughs> 마지막 주차로 4주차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완주해보자고잉. <clears throat> 가보자고! 오늘의 점심 두부김치 곤약김밥에 어제 사장님이 주신 새우살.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침 나와. 빨리 먹어볼게요. 고기야. 헐. 와, 하나도 안 질겨. 엄청 쫄깃쫄깃해요. 내가 지금까지 먹은 소고기 중에 제일 맛있는데? 헐. 진짜 맛있죠? 아, 사장님 최고. 맛있죠.
아, 피곤하다. 배고파요. 바나나 온 거. 드디어 바나나 거리를 써보는구만. 어머, 방금 배에서 천둥 울렸어. 내일 운동 가기 전에 먹어줄게. 점심 먹기 전까지 3시간이 남았거든요. 누워서 편집이나 해줄게요. 이따 봅시다. 밥 먹기 전 몸무게 최고! 우와, 나 앞자리 5 너무 오랜만에 봐. <laughs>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만큼 돼지의 삶을 살았다는 거구만! <laughs> 오늘 점심은 오트밀 바질 리조또. 오트밀 한 컵 넣고 이것도 조금 부숴서 넣어줄게요. 이따가 소스만, 에이, 여기까지 그냥 다 넣어. 저 아주 간단하게 완성. 들기름도 뿌려줬고요. 장조림하고 마늘종, 계란까지 해서 같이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까지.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들기름 넣어서 바질 맛이 살짝 사라지긴 했다. 그래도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 너무 맛있다. 간식 쉐이크 먹을게요. 아, 오늘 저녁 먹기 귀찮은데? 허리가 오전에 다시 괜찮아졌다가 지금 오후 되니까 슬슬 다시 아프기 시작하거든요. 오늘은 운동은 따로 못하는 게 내일 운동을 가주기 위해서는 오늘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살 먹은 게 이렇게 실감이 나는구나. 간식 쉐이크 끝! 집에 죽어가는 재료들로 토마토 스프 만들어줄 겁니다요. 지금 넣은 고기가 양고기거든요? 양고기 가루도 향신료로 넣어줄게요. 과연 무슨 음식이 탄생할지. <laughs> 새우도 이게 2인분 돼. 많이 넣어. 그리고 <laughs> 토마토 우왕창. 물 살짝 부어주고 약불로 끓여줄게요. 완성. 좀 저어줬어야 되는데 안 저어서 살짝 태워 먹었고요. No problem.
히히히히히 오랜만이다. 아, 진짜 치킨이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켰습니다. 아, 이게 금지된 음식은 아니잖아. 그제? 구운 치킨이니까. 응, 응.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탄 거거든요. 우습게 볼 게 아니야. 웬만한 기구보다 <laughs> 허벅지가 너무 아픈데요? 안녕. 아침 쉐이크 끝. 벌써 3일째네요. 4일만 더 하면 끝나요. 오야, 배부르다. 오늘도 어제처럼 오트밀로 리조또 만들 건데 오늘은 푸파퐁 커리입니다. 닭가슴살이 푸파퐁 커리이기 때문에 옆에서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줄 겁니다. 자, 그럼 반찬과 함께 오늘 점심 잘 먹겠습니다. 자, 간식 쉐이크 먹을 시간. 오늘은 헬스장을 등록을 할 거예요. 일일권이 너무 비싸. 그냥 빨리 가서 하나 등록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간식 단식 끝! 오늘은 바나나도 먹어줄게요. 아, 배가 안 고픈데 일단 샀으니 먹어야지 뭐. 배가 불러. <laughs> 다 먹었당.
그대로 up! 하나, 둘, 그대로 잡기만 해, 잡기만 해, 쭉, 그렇지. 그렇지.
자, 오늘 저의 저녁은 어제 만들어 놓은 토마토 스프에 치즈랑 계란 하나 넣어줬고요. 남았던 치킨 중에 반 가져와서 같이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왜 단식할 때마다 PC방 근무를 하는 선택을 하는 걸까? 라면 냄새는 언제도 적응되지 않아. 한 시간 남았다, 한 시간. 야, 단식 드디어 종료. 토마토 스프에 치즈 계란 넣고 굽네 치킨 마지막 3일 동안 먹네. <laughs> 찢어놓은 거 같이 먹어줄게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끝. 안녕. 안녕. 아침 쉐이크 끝. 아, 진짜 뭐야. 왜 난 거야. 타다. 오늘 점심 아주 풍족하죠? <laughs> 우렁 제육 쌈밥에 구첩반상 밥 and 국. 잘 먹겠습니다. 해, 맛있겠다. 자, 쉐이크 먹고 운동 가줄게요. 간식 쉐이크 끝. 간식 쉐이크 끝. <laughs> 진짜 역대급 땀 반복. 와, 여기 땀 송글송글 다 맺혀 있는데 안 보이네. 오늘의 저녁은 연어 샐러드에 두유면하고 치즈볼 넣었고요. 와사비 간장 마요 저당으로 해서 같이 먹어주겠습니다. 맛있겠는걸?
산책하다가 집 들어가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오늘 아침 쉐이크는 두유 타서 먹어줄게요. 아, 유산균 빵깜빵 뿡빵뿡. 유산균 깜빡해버렸다. 아침 쉐이크 끝!
참기름 안 넣네.
그 속에서 밥은 찾아야지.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밥도 없는 거고. 근데 난 밥이 있어서.
브레이크 타임이고 24시간 단식이 시작됐는데 아마 24시간은 못 채울 것 같은 게 다음날 퇴근밥을 먹어야 돼서 한 23시간 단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식이다. 내일이면 끝나요. 와우. <laughs> 브레이크 타임 게임하면서 쉬어주겠습니다. 우헤헤, 스위치온 마지막 날이다. 현재 24시간 단식 중. 출근하기 너무 귀찮아. 흉흉흉흉. 저는 화장을 정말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선크림 바르고 피부는 귀찮아서 안 하고요. 어차피 해도 대충 하면 이 주근깨랑 점들이 어차피 안 가려지기 때문에 그냥 그 다이소 그거 있죠. 그걸로 대충 볼터치하고 남은 걸로 섀도우 눈두덩이 좀 문질러주고 코도 한번 쓸어주고 쓸은 자랑갈라게 그냥 한 번만 쓸어주고 그리고 눈썹을 대충 끝에만 해주고 애교살, 코, 아이라인 음영. 그냥 이렇게만 하면 끝! <laughs> 굉장히 간편하죠잉. 오늘 스위치온 마지막 날. 출근 전 몸무게 체크 한번 해볼게요. <laughs> 몸무게 보니까 50대는 무리겠다. 그죠? 아, 나 50대 언제 가본지 몰라. 하긴 60대로 이렇게 온 것만으로도 좋아해야지. 80 찍을 뻔했던 사람인데 안 그려요? 아!
짜짜짜 출근 전에 쉐이크 먹고 비가 아주 그냥 토닥톡톡 토독톡탁톡 오는구만요. 비 오는 날은 너무 처지지 않아요? 간식 쉐이크 끝! 출근하러 갑시다.
나도 퇴직하고 힘들어가지고 금방 4천만 원 줬잖아.
스위치온 드디어 종료입니다. 내일 아침 인바디 재러 가는데 과연 뭔가 좀 아쉬워요. 50대 아쉬워. 60으로 끝나나? 50kg대로 못 가서 아쉽긴 하지만 60kg가 어디야. 근데 혹시 몰라요. 내일 61 돼 있을 수도? <laughs> 확인해 보자고요. 자, 이렇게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좀 많이 빠진 것 같나요? <laughs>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켜야 할 규칙들 잘 지키면서 4주 플랜 완주를 했고요. 인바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할 때는 65kg로 골격근량 24.3, 체지방량 20.8kg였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인바디로는 체중 60kg, 골격근량 24, 체지방량 16.7. 골격근량은 거의 유지를 했고요. 체지방량만 4kg 조금 넘게 뺐습니다. 와! <laughs> 진짜로 골격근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량만 뺀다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았거든요. 저번 첫 번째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도 골격근이 좀 빠지긴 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진짜 되네. <laughs> 아, 지금 너무 기쁘고요. 자, 이번이 스위치온 두 번째인데 연마다 진짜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고 저번 스위치온 할 때, 작년에 스위치온 할 때는 스위치온 끝나고도 2kg가 빠졌거든요. 이번에도 제발 꾸준히 운동 나가고 식단도 하고 하면서 유지를 하거나 너무 좋으면 감량까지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유지를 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안녕!